민주당이 조금 전당 소속 의원들에 대한 진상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재판 청탁 의혹을 받고 있는 서영교 의원은 당직에서 물러나기로 했고 손 의원에 대해서는 투기 의도는 없었지만 공직자 윤리 위반 같은 다른 문제들은 조금 더 지켜보겠다고 했습니다. 이 대변인은 임종헌 전 법원행정처 차장에 대한 추가 공소장에서 의원이 언급된 것과 관련 서 의원이 당과 사법개혁에 부담을 준다는 판단 아래 원내 수석 및 상임위 위원 사임 의사를 알렸다고 말했다. 이어 최고위 시작 무렵 서 의원이 홍영표 원내대표에게 전화를 걸어왔다고 덧붙였다. 의원에 대한 징계는 결정되지 않았다고 밝혔다. 이 대변인은 공소장에 적시된 사실만으로는 혐의를 확증하기 어렵기 때문에 징계 절차에 들어간 건 아니다라고 설명했다. 그러면서도 임 전 차장에 대한 수사가 서 의원 의혹으로만 비화된 점에 대해 이 대변인은 아쉬움을 나타냈다. 대변인은 자유한국당 법사위원들은 이름이 적시되지 않았다며 서 의원 이름이 적시돼 단죄 받는 것에 대해 억울하다는 이야기를 계속한다고 말했다. 손 의원에 대해선 스스로 상당 부분 잘못된 부분을 바로 잡고 있다며 향후에도 본인이 강력하게 소명해 의혹을 해소하겠다고 밝혔다고 말했다. 이에 손 의원의 문화체육관광위원회 간사직도 당분간 유지될 것이라고 설명했다. 이에 야당들은 공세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해식 더불어민주당 대변인은 십칠 일 저녁 국회 정론관에서 브리핑을 열고 두 의원에 대해 이같이 조치하기로 결정했다고 밝혔다. 이날 오후 다섯 시 삼십 분부터 시작된 비공개 최고위원회의 결과다. 식 더불어민주당 대변인 지금까지 정황을 종합하여 투기 목적은 없었다는 손혜원 의원의 입장을 수용했다. 다만 공직자 윤리 위반 등에는 판단을 유보한다고 밝혔습니다.
이해식 더불어민주당 대변인 이익 충돌 부분도 있고 공직자윤리법 위반 등은 아예 판단 안 하신 건가요? 그 외에 제기된 문제들에 대해서는 추후 상황에 따라서 판단할 것이다. 문화체육관광위 여당 간사직은 그대로 유지한다는 뜻입니다. 민주당은 두 의원에 대해 아직 혐의가 확정되지 않았다며 징계 절차를 고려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들은 하루 내내 공세를 이어갔습니다. 과정에서 나경원 원내대표가 이번 사건을 권력형 비리라고 언급해 나경원 자유한국당 원내대표 저는 이것은 초권력형 비리다라고 봅니다. 손혜원 의원은 그냥 여당의 단순한 초선 의원이 아닌 건 아실 겁니다. 영부인과 숙명여고 동창으로서 청와대 김의겸 대변인이 초현실적 상상력이다. 최소한의 예의와 선이 있다며 강한 불쾌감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진상조사 하루 만에 결론을 내놨지만 현재 민주당의 시선은 손 의원의 행동이 공직자로서 적절했는지 여론이 어떻게 판단할지에 온통 쏠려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각종 의혹을 받는 서영교, 손혜원 의원에 대해 상반된 조치를 취했다. 재판 개입 의혹을 받는 서영교 의원의 원내수석 부대표 사임 의사는 받아들이는 한편 부동산 투기 의혹을 받는 손혜원 의원에겐 의혹을 해소할 기회를 준다는 방침이다.